자, 일 다시 십일 번 봅시다. 자, 얘의 연산을 이 에이 마이너스 비로 정의하기로 한다. 진짜 너희들이 이런 거 진짜 진짜 더럽게 힘들어하는데 정말 간단해. 자, 연산 어떻게 하는지 약속, 어떻게 약속하기로 했는지 보면 왼쪽에 있는 놈 두 배 해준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놈 한번 빼주기로 한다. 이런 거야. 자, 그럼 문제로 돌아가자. 주, 두 다항식 P하고 Q에 대해서 P하고 Q 플러스 이의 연산을 해라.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해놨다. 그럼 연산을 해볼게. P라는 거 왼쪽에 써볼게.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. 그 다음 연산은 그냥 동그라미로 나타낼게. Q 플러스 이다. Q 플러스 이를 나타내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팔이 됐을 거야. 자, 연산의 정의 왼쪽에 있는 거 두 배 빼기 오른쪽 거 두 배 해주자. 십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에다가 뺄 거야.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팔. 계산은 따로 안 한다. 너희가 직접 하는 걸로 일 다시 십이 번으로 가자. 자, 이런 뉘앙스의 문제에서는 일단 나는 줄인다고 하는데, 자, 줄인다는 거에 의미하기 전에 자, 왼쪽에 나와 있는 식 이런 거 중학교 때 봤을 거야. 자, 그, 그때 너희가 어떻게 했냐? 무리식 빼고 나머지 다 왼쪽으로 넘겨서 양변 제곱이야. 맞아? 자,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이란 놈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다. 양변 제곱했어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라는 놈은 팔로 나왔다. 하고 난 다음 쌤 이걸 어떻게 줄여요? 비슷한 부분을 너희가 찾아내야 되는데, 자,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야. 여기 있는 식 좌변으로, 아, 식 알맞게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일로 정리할 수 있어. 양변에다가 x를 곱하는 거야. 자, 그렇게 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이란 놈은 마이너스 x가 되겠네. 아, 줄 그은 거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줄 수가 있네. 자, 최종적으로 보면 여기 줄 그은 부분 계산을 했다. x 플러스 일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니까, 자, x 플러스 일은 여기 나와 있는 x 값에다가 일 더해준 거니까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간단하게 풀 수 있다. 자, 일 다시 십삼 번 다항식을 a로 나누었더니 몫이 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이다. 자, a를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몫과 나머지의 합에 대해서 물어봤어. 일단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나왔다. 이 문제를 봤을 때는 검산식을 꼭 쓰고 원래 우리가 처음 배웠던 나머지를 뭐라노? 나머지가 아니라 나눗셈식을 전개시켜야 되는데, 자, 검산식부터 써봅시다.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란 놈은 자, a로 나누었어. 그때 몫이 x 플러스 일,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. 자, 그럼 먼저 a식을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칠을 이항. 그럼 a의 x 플러스 일이란 놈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가 됐겠네. 자, 우리 조립제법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조립제법 이용. 자, 그러면 삼 차 일, 이 차 마이너스 이, 일 차 일, 상수 사라는 놈을 얼마로 조립제법 해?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하자. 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삼, 사, 마이너스 사, 영. 여기 있는 식이 a였다는 뜻일 거야. 그래서 따라서 a라는 놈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된다는 거는 누구나 알 수 있을 거야. 자, 이번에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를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몫과 나머지에 대해서 물어봤어. 나눠보자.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라는 놈을 나는 x 마이너스 이로 나눌 거야. 얼마 곱해야 되니? x 곱해야 되겠네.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. 자, 위에서 아래 거 빼봅시다. 빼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. 자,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 되겠네. 마이너스 x 플러스 이. 또한 빼봅시다. 이. 몫은 x 마이너스 일이었고 나머지가 이였으니까 두 개 더했다. 따라서 x 마이너스 삼으로 구할 수가 있을 거야. 자, 일 다시 십사 번. 자, 엄청 많이 곱해놨어. 그런 전개식에서 구승의 개수를 구하여라. 무조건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규칙이 있, 있는 거라고 너희가 판단을 해줘야 될 거야. 자, 규칙을 같이 찾아볼 건데, 처음에 자, 구차의 개수를 나올 거면 자, 플러스 일이라는 놈하고 나머지에서는 다 x하고 곱해주면 어떤 놈이 나올까? x의 구승이 나왔을 거야. 자, 이번에는 다른 방식 지우고, 이번에는 자, 두 번째 있는 거에서 플러스 이라는 놈하고 나머지 있는 식에서 전부 다 x하고 곱해지면 또한 구차가 됐을 건데, 그때 나오는 구차의 개수는 플러스 이였을 거야. 자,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나간다 치면 그 다음은 뭐겠어? 삼 엑스의 구승 플러스 사 엑스의 구승, 맨 마지막으로 가서는 플러스 십 엑스의 구승일 거야. 자, 얘네의 계수들의 총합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, 결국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나아가서 십까지의 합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네.
일부터 십까지 합은 센스적으로 다 알고 있을 거니까 오십오 쉽게 구할 수 있었을 거야. 자, 일 다시 십오 번 볼게. 자, 육 차식에 대해서 구하라고 나와 있어. 지금 문제 조건을 보면 삼 차식 나와 있으니까 삼 차를 제곱한다고 생각하면 될 거야. 근데 만약에 없었다. 그러면 육 차라는 식은 이 차 곱하기 사 차도 아이디어로 써먹을 수 있으니까 방법은 하나만 있다는 게 아니야. 근데 이제 조건에 있으니까 조건에 맞게 한번 구해볼게. 자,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, 일단 여기라는 식은 x 플러스 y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. 자, 십사는 x 플러스 y 세제곱이니까 팔, 그 다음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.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 엑스와이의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일로 구할 수 있다. 참고로 이게 있어야 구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이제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나 전체 제곱해봤어. 완전 제곱식이야. x의 육 승 플러스 곱하고 두 배니까 이 엑스와이 전체 세제곱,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플러스 y 육 승이었을 거야. 필요 없는 놈, 자, 이변, 어, 이항시키면 될 거니까 x의 육 승 플러스 y의 육 승이라는 놈은 x 삼 승 플러스 y 삼 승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의 전체 세제곱이 됐을 거야. 연산은 너희가 해주면 될 거니까 십육 번으로 넘어가 봅시다. 자, 일 다시 십육 번을 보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이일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. 단 x는 양수이다. 중요한 조건이야. 자, 기역 보자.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나와 있는데 x 플러스 x분의 일 구하라 해놨어. 자, 일단 전개부터 한번 해볼게. 왜냐하면 똑같은데 분수꼴로 되어 있어서 친구들 더 어려워하니까. 자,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 제곱을 해보면, 자, 완전 제곱식이네. 앞에 거 제곱 곱하고 두, 두 배 플러스 이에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됐을 거야. 그럼 같은 방식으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제곱해봤어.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네. 두 개의 차이가 네 개 차이가 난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럼 기역을 바로 볼게. 기역 보자. 자, 완전 제곱식에서 구한다는 거 알고 있을 거야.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 제곱에서 x 마이너스 x분의 일 전체 제곱한 거에서 얼마만큼 차이가 나냐? 여기 지금 임마는 가운데 플러스 이라는 게 나왔고 얘는 가운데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왔어. 플러스 사만큼 보충을 시켜줘야 같다라고 등호를 쓸 수가 있겠네. 자, 그렇게 하면 이제 연산해봤다. 제곱한 다음에 플러스 사를 하니까 팔이 나왔겠네. 어? 그러면 아까처럼 그럼 쌤 x 플러스 x분의 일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아닌가요? 얘는 아니야. x라는 놈이 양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x 플러스 x분의 일이란 놈은 루트 팔, 따라서 이 루트 이 기역은 맞는 말이 됐을 거야. 자, 지운 다음에 니은도 한번 봅시다. 자, 니은은 어떻게 보면 지금 방금 기역 또는 원래 있던 조건에서 구할 수 있는데, 자, 그러면 구한 조건 기역으로 니은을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야. 전개시키는 식 자세히 쳐다봤으면 이해 쉽게 할 수 있을 거야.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란 놈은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 제곱에서 얘 가운데 플러스 이가 있었을 거니까 그만큼 빼줘야 됐을 거야. 자, 그럼 연산해봤다. 이 루트 이 제곱하니까 팔 뺐다. 육. 니은 또한 맞는 말이 됐겠네. 자, 일단 디귿을 하기 위해서는 공식을 알아야 되는데, 공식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, 인수분해 공식 말고 계산하는 식 a 마이너스 b의 전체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의 a 마이너스 b, 이 정도 공식은 다 알고 있어야 디귿 쉽게 이해할 수 있다. 자, 디귿 봅시다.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이란 놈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세제곱에 플러스 삼에 a하고 b를 두 개 곱했던 것처럼 x하고 x분의 일 두 개 곱해주면 일 그대로 쓰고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됨을 알 수 있겠다. x마 x분의 일이 이 위니까 대입했어. 팔 플러스 육 따라서 십사. 디귿 또한 맞는 말. 십육 번은 다 맞았네. 십칠 번으로 넘어갈게. 자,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인 구의 겉넓이가 사십사인 직육면, 아, 미안, 문제를 잘못 읽었다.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인 구에 겉넓이가 사십사인 직육면체가 내접하고 있다. 이 모서리의 모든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해놨어.
그럼 내가 여기 부분을 X, 여기 부분을 Y, 높이를 Z라고 잡았다 치자. 자, 그러면 구의 지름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? 이 루트 오가 됨을 알 수가 있겠네. 일단 겉넓이가 사십사인 직육면체라 했으니까 겉넓이 엑스와이라는 넓이가 두 개 있었을 거고, 그 다음에 와이제트라는 넓이가 두 개 있고, 그 다음 제트엑스의 넓이가 두 개 있는데 얘가 사십사다. 그럼 나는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게 엑스와이, 와이제트, 그 다음 제트엑스의 합이 이십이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음 구의 반지름이 루트 오라는 걸 통해서 나는 알 수 있는 게 대각선 구하는 공식이지. 자, 루트에다가 각 변의 제곱의 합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란 놈은 얼마가 나올까? 이 루트 오가 나온다고 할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럼 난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식은 제곱의 합은 얼마다? 양변 제곱을 했어. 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자, 이거 두 개를 갖고 이제 모든 모서리 길이 합, 내가 말했다시피 활용은 구하라고 하는 거 먼저 줄 그어서 나타내보면 쉽게 느껴질 수도 있다 했다. 자, 구하라는 거 보니까 사에다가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합이 되겠네. 왜? 모서리는 네 개씩 있으니까. 그럼 x, y, z의 합을 구하라는 거야. 딱 봐도 얘랑 이 식을 통해서 두 개를 통해서 알 수 있을 거야. 곱셈 공식이니까. 자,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전체 제곱이란 놈은 알고 있을 거니까 생략한다. 이십 플러스 사십사가 돼야 됨을 알 수가 있어. 육십사가 되겠네. 어, 쌤, 제곱을 했는데 육십사가 나왔어요. 풀마 아니에요? 여기서는 플러스야. 다들 알고 있을 거야. 수업 시간에 너무 많이 말했어. 이유는 길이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얼마? 팔일 거야. 자, 십팔 번 봅시다. 합이 오인 세 실수 에이비씨가 얘 세 개의 만, 어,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얘의 값을 구하시오. 음, 자, 일단 세 실수의 합이 오라 했으니까 미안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오다. 그 다음에 얘네의 식들을 자세히 한번 쳐다보면 거의 비슷한 일정 규칙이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거예요. 그럴 때는 각각을 다 더해보면 되는데 더, 내가 더했다. 그럼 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뭐랑 똑같다. 삼 에이비, 그 다음에 삼 비씨, 그 다음 삼 씨에이가 됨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나눠 봤어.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하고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값이 전부 다 오로 똑같음을 알 수가 있겠네.
자, 이제 구하라고 하는 값을 밑으로 내려와서 한번 보면 어, 거의 곱셈 공식하고 비, 엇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. 자, 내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을 해봤어. 그렇게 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가 됨을 알 수 있는데, 여기 이 전체 식에다가 내가 어떻게만 해주면 되냐? 에이비, 비씨에이를 세 번씩만 빼주면 똑같은 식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야. 자, 그러니까 계산 과정은 생략하고 밑으로 넘어가 볼게. 아, 아니다, 아니다. 계산을 같이 해봅시다. 자, 계산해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라 했으니까 에이비씨의 합의 제곱이다. 이십오에다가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의 세 배다. 마이너스 십오. 따라서 십으로 구할 수 있었을 거야. 십구 번 보자. 음. 자, 인마의 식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원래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란 놈이 a, b, c 세 개의 합에다가 a제곱, b제곱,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그 다음 플러스 삼 에이비씨가 됨을 알 수가 있어. 자, 근데 누가 없어졌어? 지금 쳐다보니까 인마의 값이 없어졌어. 뭐라는 뜻일까? 영이었다는 뜻인 거야. 자, 영인데 에이비씨의 합은 지금 십오로 영이 아니니까 누가 영이어야 될까? 그렇지. 뒤에 있는 동그라미 치는 지금 이 부분이 영이야. 어? 너희도 저기 부분이 영인 걸 알면 내가 수업 시간에 강조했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전체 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씨의 전체 제곱 플러스 씨 마이너스 에이의 전체 제곱의 식으로 전개된다는 건 알고, 알 수 있을 거야. 그럼 여기서 얘의 값이 영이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식은, 자, 제곱을 하면 최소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했으니까 제곱을 한 놈을 세 개를 더했는데 얼마가 나왔어? 영이 나왔다. 그 뜻은 이 셋 다 영이 되었다는 뜻이었을 거야. 자, 그럼 A랑 B가 같아야 되고 B랑 C가 같아야 되고 C랑 A가 같아야 되니까 세수 A, B, C는 서로 같았다라는 뜻이 됐을 거야. 세 개의 합이 십오니까 각각은 얼마가 될까? 오가 됐을 거다. 자, 세 개, 그럼 따라서 A, B, C의 곱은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 답이었을 거다.
자, 이십 번 한번 봅시다. 예, 방금 위에서 나왔던 공식이다. 한 번 더 써보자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라 하면 A, B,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플러스 삼 에이비씨가 될 건데, 지금 여기 조건에서 안 나와 있는 거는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야. 얘는 어디서 나오냐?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구하는 공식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마이너스 이 비씨 마이너스 이 씨에이가 된다는 건 알 수 있을 거야. 거기서 나오니까 참고해가지고 너희가 계산해 보면 될 거야.